자, 여러분 12월 31일 비트코인의 반등 관점을 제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1월 3일 비트코인은 10만 불은 강력한 저항이 될 것이다 라는 시장까지 나갔는데요. 자, 실제로 보시면은 12월 31일 반등 관점을 드렸을 때, 자, 정확히 반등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1월 3일 10만 불 저항 관점을 드렸을 때 비트코인 정확히 오늘 1월 6일 날짜인데요. 10만 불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일주일 동안 음봉 없이 무려 8.5% 비트코인 상승 성공까지 시황이 나갔는데요. 자, 비트코인 과연 앞으로 위, 아래 어디로 갈까요? 짧게 영상 한번 만들었으니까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차트봉의 허준입니다. 첫 번째 분할 매수, 두 번째 풀매수 금지, 세 번째 손절가로 꼭 걸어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비트코인 시황하기에 앞서서 자, 복기 먼저 하고 가야겠지. 복기는 상당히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꼭 봐. 자, 내 유튜브 영상을 들어가 보면은 이게 두 가지 영상이 최근에 있는데 왼쪽 거 말고 요 오른쪽 거를 여러분 보면은 이때가 매수 기회다. 이거 보라고 이제 9부자 영상 만들었단 말이야. 내가 이때 알트코인 매수를 추천했는데, 자, 12월 26일이야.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지. 이때 뭐 비체인 이런 거 추천했어. 이때 카운터 긋고 돌파하면 매수 가능하고, 그리고 60일선 있는데 61선 반등 나오고 잘 봐라. 이런 게 나갔단 말이야. 이때 내가 말했던 게 비체인이랑 왁스랑 스레스홀드, 블라스트 뭐 이런 게 있어. 보면은 실제로 비체인 같은 경우에도 반등 이슈가 생겨서 25% 상승, 카운터 돌파가 나온 상태고, 그다음 뭐 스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60일선 반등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왁스 같은 경우에도 61선과 그리고 카운터 돌파가 뜨면서 반등이 나와줬어. 아주 죽여주는 시황이었지. 자, 그리고 블라스트 같은 경우에는 내가 멤버십 방송에 나간 건데, 자, 블라스트 업비트에 있다 12.6원 정확히 가격 나가면서 여기 깨지지 않으면 올라갈 수 있으니까 블루 라인 잘 봐라 그랬어. 자, 그래서 블루 라인이 지나가는 데가 이쯤이었는데 여기서 매매가 들어가서 현재 10% 정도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야. 블라스트는 내가 꾸준히 보고 있는 코인이니까 관심 있는 사람들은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시황을 좀 할 건데 여러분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10만 불 있지. 바이낸스 기준으로 10만 불이 지금 기준선, 일목균형표에 있는 기준선과 매물대가 겹치면서 굉장히 강한 저항선이다 라는 거야. 그리고 앞구름이 의문이기 때문에 아, 이 자리는 좀 눌리거나 이럴 수 있는 자리로 보인다 정도의 관점이 나갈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비트코인이 실제로 10만 불에서 눌린다라고 하면은 이 93 그리고 95K 이 자리는 또 수요가 들어오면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좀 요 구간까지 와준다 하면 체크하는 게 좋아. 다만 여기가 깨진다, 93K 깨진다 이러면은 당연히 관망을 해야겠죠 여러분. 자, 그 다음은 만약에 실제로 반등이 실제로 93, 95K 나와줬다 했을 경우에는 다시 한번 10만 불까지 가주면서 박스권이 유지가 되는지 체크를 하면은 좀 좋을 것 같아. 단기적인 관점은 좀 이렇고, 만약에 비트코인이 10만 불을 뚫고 그대로 상승할 경우에는 10만 5천 불, 10만 5천 불은 좀 강력한 저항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관점이야.
자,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을 200일 지수이평이랑 같이 봤을 때는 이격이 발생했어. 이게 장기 이평이랑 이 이격, 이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서로 당기는 힘이 있다 생각하면 돼. 굉장히 쉽지. 지금은 이격이 발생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상승보다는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이나 아니면은 이런 가격 조정이 좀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비트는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고, 비트의 경우 좀 단타 관점을 봤을 때 15분 관점이야. 15분 관점으로 98.6K 정도, 98.67 정도가 깨지면은 이런 식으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단타 치는 사람들은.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바로 이 테더 dominance야. 계속 말하지만 테더 dominance 3.72%가 굉장히 강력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걸 계속 말했었지. 얘가 내려가면 비트 올라가고 얘가 올라가면 비트 내려가는 거야, 여러분. 얘는 지금 봤을 때 날봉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선이 있어. 이게 만약에 돌파가 뜬다 이러면은 비트코인 일단 비상신호라 보면 돼. 근데 지금은 이제 그렇지 않지. 요 안에서 지금 좀 횡보가 나올 수 있는데 여러분 다 기억할 거야. 테더 dominance는 바로 이 4.36%, 4.6% 이 두 개가 중요하다. 근데 실제로 꼬리로 저항 맞고 떨어진 상태로 계속 몸통 저항 맞고 있지. 굉장히 좋은 시황이 나왔다고 볼 수 있어. 지금 나 같은 경우에는 이 테더 dominance는 3.71을 바로 하방 이탈할 가능성 좀 없어 보이고 어느 정도 이 안에서 횡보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기 때문에 참고할 사람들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뭐야? 바로 비트코인 dominance야, 여러분. 이 58%, 62%는 굉장히 강력한 저항이기 때문에 이 3주봉으로 봤을 때 조정이 나올 수 있다. 나온다라고 하면은 비트코인이 횡보 중에 얘가 주로 나온다. 이러면 알트코인이 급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을 개별 분석하라는 거야. 개별 분석. 자, 그래서 실제로 나 같은 경우에는 이 AR, Arweave라는 코인인데 바이낸스에 있거든. 뭐 매수가 15분봉으로 블루 라인 매매가 들어가서 매수가 들어가서 내가 이제 요때 매도가 나갔어. 그래서 15배에서 한 250% 정도 상승을 이제 수익을 보고 매도가 나갔고, 나는 일단은 단타 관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도 내가 시황한 대로 그대로 그렇게 실제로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거야. 지금은 자리를 다시 보고 있고, 오늘 영상을 좀 요약하자면은 비트의 상승보다는 횡보 또는 하락의 관점이 좀 더 강하다라는 거야. 자, 그런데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 개별 분석이 좀 좋아 보인다는 거고, 끝으로 테더 dominance로 앞으로의 추세를 좀 체크해야 된다는 거야. 비트코인 여러분 60일 이평선이 깨진다면은 조금 관망하길 바래. 만약에 비트코인이 날봉으로 60일 이평이 깨지지 않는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상승이 다시 기간이 지나면서 유지가 될 수 있어. 뭔 말인지 알겠지? 성태로 얘들아, 안녕.